한국에서 중학교 들어가자마자 미국 이민 온 첫째는 미국 학제로 바로 팔 학년이 되었고, 외국인 학생 교육 과정을 거치고 나니 고등학생이 돼버렸습니다. 언어와 문화, 학업 차이로 힘든 청소년기를 보낸 뒤 군대에서 회심을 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보수적인 복음주의 신학대학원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그 친구는 사회적으로 잘 나가고 있고 힘들었던 자기의 청소년기를 알기에 부끄러움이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영적인 존재라 사회적인 성공이나 명예를 가져도 채워지지 않는 영적인 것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나의 삶이 예수님으로 인해 어떻게 변했는지, 구원의 소망에 대한 나의 신앙적 열정과 확신에 찬 신념을 친구가 볼 때 친구는 그 복음의 능력에 동기화될 거라고 권면해 줬습니다. 첫째가 친구에게 전하고 싶었던 소망이 부끄럽지 않는 것은 그 소망이 썩어 없어질 세상 것에 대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때론 스스로 아무것도 움직이지 못하는 이 고통의 시간들을 언제까지 무엇을 위해 견뎌내야 하는지 이제 그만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선교를 위해 이스라엘을 찾았을 때 여행자는 원하는 사항을 요구하고 순례자는 어떤 상황에도 감사한다는 말이 생각났습니다. 지금까지 여행자의 인생을 살아왔다면 병에 걸려 인생의 길을 잃어버린 뒤로는 인내로 견뎌내며 성지를 찾아가는 순례자와 같은 삶이 되었습니다. 인내의 시간을 견뎌내니 살아있는 모든 것을 사랑하고 용서하며 고난의 시간조차 감사하게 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의 삶을 나눠주는 성숙한 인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결국 고난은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는 길임을 알게 되니 성지를 찾는 순례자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꼭 보리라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이 소망을 생각할 때마다 제 마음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소재들이 넘쳐납니다. 그때 제 눈은 하나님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영감 있는 작가의 펜이 되고 그분의 은혜가 가슴에 부어져 눈으로 쏟아져 나옵니다.
병으로 인한 육체의 불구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대한 소망 없이 땅의 것만 바라보고 사는 우리 인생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진화론적 관점이 있지만 넷플릭스에서 우리의 우주라는 다큐멘터리를 보니 몇억 년 전 우주가 창조될 때 생성된 원소들이 있는데 지금 지구에서 태어나는 모든 생명체가 같은 원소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내 안에 우주를 창조하신 거대한 하나님이 계십니다. 종일 침대에 누워 있어도 내 안에 우주를 품고 사는 삶입니다. 세상적으로 성공해도 그 안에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영이 없다면 공허하고 불행한 삶입니다. 코로나가 엔데믹으로 접어들면서 현장 예배로 돌아왔는데 온라인 예배에 익숙해져 자신이 편한 시간에 유튜브 예배를 보고 아예 예배와 오프라인 되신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로마의 카타콤이나 터키의 갑바도기아에 가면 초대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피해 공동체 생활한 지하 동굴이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의 집회나 예배 장소로 쓰여졌고 공동 취사장, 가족방, 교육 장소들이 있고 이곳에 숨어 공동생활을 하면서 박해를 견뎌냈다고 합니다. 핍박 가운데 있던 초대교인들은 각자 집에서 은둔하며 신앙생활을 해도 됐을 텐데 왜 굳이 지하 동굴에 모여 예배를 드리며 공동체 생활을 했을까 생각해 봅니다. 빛 한 점 들어오지 않고 무덤에 썩은 내가 나는 지하 동굴일지라도 핍박을 피해 함께 예배를 드리고 믿음을 나누고 지킬 수 있는 신앙 공동체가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분들의 핍박을 견뎌내며 기다릴 수 있었던 것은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소망이 지금도 아이들의 도움을 받아 휠체어를 타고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있는 교회와 기도실로 저를 이끌어가게 합니다. 인내하며 견뎌내야 하는 세상의 훈련 과정은 그 기한이 있고 기한이 되면 다음 과정으로 가는 자격을 얻게 되지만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과 믿음 잃지 않는 투병 생활은 기한 없이 견뎌내야 하는 훈련입니다. 그러나 인내로 견뎌내야 하는 고난 중에도 성령을 통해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부끄럽지 않는 소망을 기대하게 됩니다.
Glorify you. You are worthy. You are worthy. You are holy.